약간 정지용이라는 시인이 그 굉장히 감각적으로 그려내면서, 이것도 굉장히 감각적이잖아요. 장수장도. 그죠? 예, 춘설도 그렇고 원래 감각적으로 잘 쓰는 시인이에요. 예, 근데 이제 그거를 옛스러운 말투랑 얹어서 할 때가 되게 많은데, 그런 옛스러운 말투가 그 당시에 썼다는 말투보다는 좀 되게 고풍스러운 느낌을 자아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어, 뭐라 그럴까, 작품성이 뛰어납니다. 예, 춘설. 춘설이 뭐야? 봄에 내린 눈이죠. 그죠? 이건 여러분들이 뭐랑 같이 공부하면 좋냐면 샤갈의 마을에 내린 눈이랑 같이 이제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 어, 그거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이국적으로 나갔지. 그치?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전통적인 느낌을 준단 말이야. 그 이 말투 자체가. 그죠? 예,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굉장히 그 똑같은 상황, 예, 봄에 눈이 내린 그 상황을 가지고 좀 다른 스타일로 그려내는 시인들의 스타일 보는 그런 작품들입니다. 볼게요. 문 열자 선뜻 먼 산이 이마에 차라. 먼 산이 이마에 차라. 밑줄 그어봐. 그쵸? 먼 산이 차다. 이렇게 되니까 뭐 여러분 뭐 굳이 하자면 어떻게 돼요? 요건 시각이고 요거는 촉각이죠. 시각의 촉각화. 그러니까 뭐라고 할 수 있어? 어, 이게 공감각적이죠. 그죠? 그죠? 됐죠? 새삼스레 우수설 들어 초하루 아침. 우수, 우수절은 여러분 절기상으로 이제 봄이 막 오고 있는 그럴 때야. 예, 이때입니다. 새삼스레 눈이 덮인 멧부리와 서늘없고 빛난 이마바지하다. 와, 이마바지라는 표현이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느낌을 어, 좀 느껴보면 좋겠는데, 우리가 이제 그 저 멀리 산에 눈 내렸잖아. 그 차갑잖아요. 그죠? 느낌이, 느낌이. 근데 왜 아침에 이렇게 확 창문 열면 이제 후확 하고 다가올 때 있잖아요. 그 하얀색이 확 하고 다가올 때 그걸 갖다 차게 다가온다고 표현한 거야. 아, 그러면서 이제 이마바지라는 건 나한테 되게 신선한 충격을 줬다는 얘기죠. 그죠? 이런 표현을 갖다 이제 이마바지라고 한 겁니다. 그죠? 자, 그럼 가볼게요. 그 얼음 금가고 바람새로 따르거니 흰 옷고름이 절로 향기로워라. 여기서 미션은 이제 흰 옷고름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 얘기지. 그치? 흰 옷고름 뭐게? 뭐게? 아, 위에 거 갖고 눈이죠, 눈. 눈. 그죠? 하얀, 한 심상이니까, 하얀색이니까 눈이죠. 그럼 흰 옷고름이 향기롭다. 여러분, 이게 또, 내가 또 스키장을 얘기해서 그런데, 그 스키장 얘기 가면 그 눈 냄새 나죠, 눈 냄새. 그 눈 왔을 때 그 눈 냄새 있죠. 그, 그 뭐라 그러지? 확 상쾌한 냄새 있잖아요. 그죠? 그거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느낌을 갖다 얘기한 것 같아요. 흰 옷고름이 향기롭다. 이렇게 됐으니까 요건 역시 시각, 요건 여러분 후각이죠. 역시 공감각이죠. 공감각이 되게 탁월하네. 그죠? 역시 시인은 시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초범.
초봄에 이제 눈이 내린 겁니다. 이제 요걸 갖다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거 제목을 갖다가 이렇게 얘기한 거죠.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죠? 웅숭거리고 살아난 양이 아, 꿈같기에 설어라. 설어라가 서럽다라는 말보다는 낯설다란 말로 익히는 게 좀 더 적절한 것 같아요. 그죠? 예. 웅숭거리고 살아난 양이 지금 봄이 되니까 이제 막 식물들이 살아날 거 아니야. 그지? 그게 이제 하, 한바탕 꿈 같다는 얘기죠. 눈이 덮이니까. 그지? 그래서 낯설어라 이제 이런 말일 겁니다. 낯선 풍경이죠. 새로운 광경입니다. 이 꿈. 그죠? 낯설음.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미나리 파릇한 새순 돋고 옴짓 아니기던 고기잎이 오물거리는 꽃피기 전에서 끊으세요. 그죠? 예. 그거까지 한 덩어리로 보게 되면 꽃피기 직전 초봄이죠. 초봄. 초봄에 꽃피기 전 철하는 눈에 밑줄 하도 벗고 도로 춥고 싶어라. 그죠? 이런, 이런 거 여러분 흔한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뭐 하고 싶다? 만끽하고 이거죠. 만끽하고 싶다. 됐어요? 네. 상당히 이제 묘사적이고, 묘사적이고, 뭐 감각적이다. 이런 말들은 이제 우리가 이제 바로 동의할 수 있지? 그지? 그러니까 요, 요 정도 여러분들이 아, 묘사적이다, 감각적이다 스스로 말할 수만 있으면 돼. 이런 것들은. 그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영탄적이다. 뭐 괜찮죠? 그죠? 뭐, 아, 아, 뭐뭐여라? 뭐 이런 식으로 뭐 감탄사와 이제 어미 등을 써서 영탄적인 심상을 보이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춘설. 샤갈의 마을에 내리는 눈과 구별, 저 비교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넘어갑시다. 이제 또.